이 부분에 대한 삼권 분립과 선출된 권력에 대한 존중감, 여기에 대한 원칙적 공감이라고 표현을 한 거지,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어, 발언의 앞뒤 맥락을 자른 채 브리핑 취지를 오독한 것입니다. 이에 정중히 정정 요청을 드리고요. 아예 이건 사실상 한국어의 앞뒤에 있어서 맥락을 다 배제한 채 한 부분만 떼어 쓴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. 제가 발화자가 와서 다시 제 의사를 전달하고 아까 제가 말씀했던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. 속기록을 보더라도 제 의사는 두 부분으로 잘려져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구체적 의견은 아직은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고, 그러나 삼권 분립에 있어서 선출된 권력이 어떤 의사에 대해서 표명을 한다면 임명 권력을 일단 한번 돌이켜 봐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원칙적 공감이란 얘기입니다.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표현한 부분이지, 본 사안과 연관해서 이 사안에 대해서 원칙적 공감한다는 건 오독이고 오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